오늘 할 게임은요, 리틀 나이트메어고요. 나온 지는 좀 된 게임입니다. 2017년도에 발매된 게임인데 사룡은 지금 하게 됐어요. 장르는 어드벤처, 퍼즐라고 3인칭 호러 게임이에요. 정말 다행히도 3인칭이라서 사룡이 멀미는 덜할 것 같습니다. 요 우비 쓴 소녀가 잠수함이라고 하나요? 배에서 탈출하는 스토리가 주 스토리가 되는 것 같아요. 한번 가봅시다. 이게 뭘까? 뭐야? 누구세요? 어떤 여자가 나 쳐다봤어. 저 여자를 찾으러 가는 건가? 저 여자가 날 괴롭히는 악역인가 본데? 오! 오! 나 좀 귀여울지도? 여기다가 불을 넣은 것까지는 좋은데. 아, 설마 일로 기어 들어가는 건가? 오! 오, 됐다. 아, 됐다. 컨트롤이 안 끼구나. 좋아, 좋아. 어? 여기 뭔가 있다. 이거 아까 꿈에 나왔던 그 여자 아니야? 나 쳐다보던 이상하게 생긴 여자? 안고 다닐 수 있다. 나 인형 안 왔어요? 이거 봐요. 안고 다녀봐야지. 인형 친구. 근데 보통 공포 어쩌고 보면 이런 인형 끌고 안고 다니면 죽던데. 이거 저주받은 인형 막 이런 거 아니야? 뭔가 머리카락이 길어지는 인형 같은 게 생각나긴 하는데. 어, 깨졌어! 안 돼! 내 첫 번째 친구 이름도 못 지어줬는데! 내 첫 번째 친구 이름을 뭐로 지을까라는 얘기 나와가지고 깨졌잖아요. 첫 번째 인형 깨져버렸어요. 아, 대신 두루마리 휴지가 생겼다. 어, 뭐야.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던져지는구나. 그래서 내 인형이 깨져버렸구나. 내 도자기 인형 첫 번째 친구. 어, 뭐야 이거? 선생님? 한 거야? 해버린 거야? 어, 뭐 막 떨어져요. 너 뭐야? 친구니? 네? 난 친구인 줄 알았는데. 위에서 나오는 거 도망가야 되나봐요. 어, 위에 또 있어요. 여기도 뭐 떨어질 것 같은데 저 동그란 거? 아닌가? 어, 그치. 으, 징그러. 친구 아니에요. 근데 약간 그 스스로의 자아와 싸우는 느낌 알아요? 뭔가 인형 업적인가 봐. 자꾸 그거 깰 때마다 부셔질 때마다. 어! 뭐야 저거. 어, 싫어, 싫어, 싫어. 열어주세요. 아, 당겨놓고 뛰어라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뭐 성공하면은 건너가는 거고 실패하면은 뭐 죽기밖에 더 하겠어? <laughs>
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!
나 의외로 공포게임 잘하는 걸지도. 응, 이번에는 안 놀라. 여기, 여기, 어? 너 문 내려올 거잖아. 그치, 그치. 내가 누구, 지금 두 번째. 야! 어디가! 야! 나 의외로 공포게임 잘하는 걸지도. 왼쪽으로 밀고 엄청 빨리 뛰어야 되니까 여기에서 그냥 요 위에서도 저거 타고서 옮길 수 있으면 베스트인데. 자. 나 스스로가 너무 미워. 자, 뛰어. 점프는 스페이스바.
Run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아니, 공포스럽긴 한데 그 호기심을 못 이기겠어요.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<laughs> 일로 가면 뭔가 있지 않을까 같은 그 호기심을 못 이기겠어. 지금 공포영화 볼 때마다 쟤네 왜 저기 가서 죽어? 왜 저기 가서가 지금 전 것 같아요. 이걸 어떻게 건너가지? 그냥 선생님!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쪽 길이 아닌가 봐요. 아, 싫어. 저거 올 것 같단 말이야. 아, 싫어!
Run.
아, 싫어. 진짜 싫어. 아, 맞네. 사다리 맞다. 좌클릭을 덜 했나봐요, 제가. 이걸 던져주면 저쪽에 어그로가 끌리지 않을까? 그치, 그치. 제 눈이 안 보여. 제 리신이야. 올라가! 아니야! 아, 좀만 진정하고 하면 안 될까요? 나 진짜 <laughs> 토할 것 같아. 심장이 입 밖으로 나올 것 같아. 잠깐만. 근데 뜬금없는 소리 하나 해도 돼요? 이거 뭔가 로청처럼 생기지 않았어요? 이거? 로봇 청소기처럼 생겼어. 아, 또 신화의 도약 할 수 있다. 심호흡을 하고 <laughs> 심호흡을 하고 실호흡을 하고. 자, 이쪽으로 가까이 올 때 뛰는 거예요.
아, 심지어 소리가 나. 아, 자, 왼쪽 가까이 갔을 때 지금! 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. 끝까지 올라가기만 하면 된다. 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.
안녕하세요.
아, 싫어. 할 수 없다. 할 수 없다. 아, 싫어. 아, 미친. 제발. 아, 제발. 아, 제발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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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선생님, 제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지만 제발 한 번만 살려주세요. 제발. 아, 싫어. 아, 제발. 선생님, 저도 데리고 가주셔야 될 거 아니에요? 내가 더 빨리 뜯기만 하면 돼. 어떻게? 얘 왜 움직여? 아, 싫어요. 이러지 마세요. 왜 움직이세요? 죽으셨는데. 아. 저게 그 사후경직인가 하는 그거야? 저거 왜 움직여? 기둥 뒤에 공간 있어요. 근데 없어요. 어? 이것도 너무 악질이야. 딱 문 열 때 여기 초상화 보이게 딱 각도 해놓는 거 진짜. 응, 이제 안 올라. 다시, 다시, 다시. 열쇠 줍고. 선생님, 돼지라서 못 잡으시나요? 안타깝게 되셨습니다. 도망가, 도망가. 절대 엘리베이터 타. <laughs> 아, 미친 아저씨 저리 가요. 아, 왜 여기 꼈냐고! 아, 미친 게 아니야 이거. 아! 이제 저 열쇠를 찾아야 되는데요. 아저씨 저기 정신 팔려 있을 때 엘리베이터를 내가 타는 거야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왜 BGM이 그대로지? 마치 저걸 타고 아저씨가 올라올 것처럼? 실화예요? 저 아저씨 있는 대로 다시 가야 된다는 거잖아요.
아, 근데 열쇠 어디 갖다 놔야 되더라? 나 기억나지 않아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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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쇠. 미친 아저씨 올 거잖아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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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어. 아, 여기겠다. 숨어 숨어 숨어. <laughs> 아저씨 저리 가세요. 제발 가주세요. 제발요. 제발요. 갔나? 갔나 갔나? 여기 가야 되는 것 같은데. <laughs> 아, 나 어지러워. 선생님들 저장 한 번만 해주세요. 제발요. 제발요. 제가 뭘 잘못했죠? 저장 한 번만 해주세요. 처음부터 다시 하고 싶지 않아요. 제발요. 아, 진짜 누가 봐도 이 안에 기어 들어가라는 거잖아 그냥. 내가 식사가 될게. 아, 미친 게임. 아, 싫어. 아, 싫어 싫어. 아니야, 이제 알았으니까 이번엔 성공할 거예요. 이제 알았어. 난 할 수 있어. 아, 거리가 안 돼. 무조건 직진하는 것 같은데? 그럼 내가 일로 숨으면 이 손님 못 오지 않을까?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
안녕하세요.
잠깐만, 얘가 왜 여기까지 오는데? 나 자꾸 딸꾹질 나 미쳤나봐. 아, 이건 또 뭐야? 정말 싫구나. 정말 싫구나. 아, 다 꺼져주지 않을래? 제발 다 꺼져주지 않을래? 싫어, 싫어, 싫어! 저 여자 뭐지? 어쩌라는 거지? 아, 설마 아니지? 지금 이 배고픈 상태에 나 설마 저 여자 먹는 거 아니지? 아무리 봐도 드실 것 같은 포스신데? 친구도 먹었는데 저 여자를 못 먹겠어? 한 입 하러 가시는 것 같은데 지금 배고프다고? 선생님 진짜 한 입 해요 설마?
어, 진짜 한입하잖아. 이거 이상해요. 이거 식이네요. <laughs> 얘는 좀 양이 많네는. 어? 눈알 모양으로. 어? 드디어 밖을 보나? 내가 신세계의 신이 되겠어! 나 혼자 탈출하나 봐. 하, 끝났다. 스템롤. 나 너무 힘들어.